무 배추를 키우실 때 이 모종을 심고 초기 생장이 제일 중요합니다. 초반부터 해충 피해, 조류 피해를 보면은 정말 이 작물이 잘 자라지 않습니다. 특히 이 밭의 끝자락에 이 해충들이 이 주변에서 나와서 요 배추잎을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습니다. 잘 자라주는 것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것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잎을 초반에 이렇게 갉아 먹히게 되면은 이 배추가 자라는 게 다른 것보다는 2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이거는 벌레가 먹은 게 아니고 주변에 이제 그 조류들이 특히 꿩이나 아니면은 다른 새들이 요것을 먹은 거예요. 보면은 보통은 벌레들이 먹게 되면 요 중간중간에 먹게 되는데 요 끝에만 이런 현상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거 보니까 이 조류 피해도 있어요. 조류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간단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줄을 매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이렇게 좀 혼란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소리가 나는 이 캔병을 이렇게 매달아 놔요. 요것만 해주셔도 이 중간에 까치나 아니면 꿩들이 와서 요 작물을 뽑아버리고 먹어버리는 현상이 없습니다. 요거 하지 않았을 때는 요 중간에 와서 요 싹이 난 것을 모조리 다 뽑아내더라고요. 먹지도 않으면서. 그래서 요거 잘 해주시면은 이 새 피해를 좀 막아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이 해충 피해입니다. 모종 심고 나서 요 해충이 막대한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요게 양배추인데 양배추를 심어 놓았는데 어느새 이 벌레들이 나와서 요 줄기를 댕강 잘라 먹고 가버렸습니다. 이 줄기를 이렇게 댕강 잘라 놓기만 해서 얘가 나중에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죽어버립니다. 어떤 것은 아예 댕강 다 잘라버렸어요. 요 적채라고 하는 양배추인데 요것도 이렇게 생장점을 잘라버려서 이제 먹지 못하게 이제 아예 아작을 냈습니다. 여기다 아작 내고 중간에 여기도 하나 있었는데 벌레들이 나와서 줄기만 갉아먹고 이제 숨어버렸습니다. 이게 거세미나방이 주로 하는 것이고 여기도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여기도 배추를 너무 많이 갉아먹길래 제가 배추 하나를 더 심어놨는데 여기 배추를 보시면은 요 배추를 이렇게 아작을 냈습니다. 이렇게 먹어버려요. 자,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배추를 아작을 냈습니다. 이런 것을 이제 조류나 아니면은 해충 피해로부터 좀 막을 수 있는 방법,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살충제를 뿌리는 방법이 가장 간단하겠지만, 우리가 쓰는 이런 토양 살충제를 이용하셔서 간단하게 방제를 피해를 막으실 수가 있어요. 초반에 배추가 성장하는데 이 잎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시기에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큰 피해를 막아주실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작물을 심기 전에, 모종 심기 전에 여기다가 주변에다가 이 토양살충제를 뿌리고 그리고 심었습니다. 그래도 피해가 많은데 그렇지 않으면은 벼룩 잎벌레랑 그리고 청벌레, 각종 나방 애벌레들이 와서 이 벌레들이 잎을 다 갉아먹을 것입니다. 요거는 토충왕 총채콜이라고, 요거는 데리스 추출물이에요. 이거 세 가지 모두 다 다른 친환경 살충제인데요. 이거는 데리스, 이거는 제충국, 요거는 고삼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삼 추출물로 만든 각기 다른 종류의 친환경 살충제예요. 이런 것을 이제 이렇게 작물 위에다가 이렇게 살살 뿌려주세요. 이렇게 살살. 이렇게 살살 뿌려주시면은 벌레들이 가운데 있는 주로 이 연약한 것들을 먹으려고 하잖아요. 이거 먹다가 죽습니다. 이거 토양살충제, 친환경 살충제 이제 섭식독으로 죽는 건데 먹으면 죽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물 사이사이에 이렇게 뿌려주면은 효과를 보십니다. 피해를 줄이실 수가 있어요. 요것 보세요. 요거는 벌레가 이미 먹어서 제대로 잎이 없어서 잘 자라지 않잖아요. 옆에 있는 거랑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밭에 가시면은 친환경 살충제나 아니면 농약 있으시면은 그런 거를 이렇게 배추 잎 위에 뿌려주세요. 농약을 사용하실 분은 농약 이제 배추와 무에 등록이 된 농약을 쓰시면 됩니다. 주로 이제 거세미 나방이라고 커다란 이제 나방 애벌레가 있는데 그 애벌레가 이제 주로 밤에 활동을 하는데 밭에 여기 비닐 안에 근처에 숨어 있다가 나와서 이 배추 아니면은 무 싹을 싹둑 잘라 먹습니다. 그리고 무를 이 잎을 다 먹어버려요. 그리고 벼룩 잎벌레입니다. 벼룩 잎벌레는 이 잎에 올라타서 여기 있는 잎을 다 갉아먹어서 나중에는 구멍이 뻥뻥뻥 나게 됩니다. 가장 큰 피해를 주는 거고, 나중에 이제 광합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잎이 사라지기 때문에 작물도 잘 자라지 않아요. 따라서 이런 이게 갓이나 아니면은 브로콜리, 양파 이런 거, 부추, 파 이런 거에 적용이 되는 그런 농약을 구입하셔서 그 농약 파는 데 가셔서 이런 약을 사시면 되고, 주로 이런 것들은 이렇게 밑거름 하실 때 그때 뿌리는 것이고, 추가로 이렇게 작물 위에 뿌려주시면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페트병에다가 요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쉽게 걸어 다니시면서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주 쉽게 해충을 퇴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충이 오는 것을 막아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살충 성분이 있기 때문에 새나, 그리고 냄새가 좀 있어요. 농약 같은 경우에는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새나 해충들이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농약 냄새가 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벌레를 초반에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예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작물 위에다 뿌려주시는 거죠. 이렇게.